상식이 풍부해지면 세상이 밝아진다. 세상을 바꾸는 작은 이야기 이재복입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는 여러분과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온다는 주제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19세기 후반 프랑스에서는 닭 콜레라가 창궐했습니다. 이 질병은 닭에게 치명적인 급성 질환으로 감염된 닭은 며칠 버티지 못하고 죽음에 이르렀습니다. 당시 닭 콜레라로 인한 닭 사망률은 무려 10%에 달했습니다. 포도주 부패의 원인을 밝혀낸 루이 파스테르는 닭 콜레라의 원인균을 찾기 위해 실험을 시작했습니다. 그는 건강한 닭에 닭 콜레라균을 배양하여 투입하는 실험을 반복했습니다. 예상대로 균이 주입된 닭은 병에 걸려 죽어갔습니다. 그러던 중 파스테르는 몇 주일 방치된 닭 콜레라균을 건강한 닭에 주입하는 우연한 실수를 저질렀습니다. 그런데 놀랍게도 이 닭은 죽지 않고 살아남았습니다. 이후 파스테르는 더 강한 균을 주사해도 닭이 죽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 파스테르는 닭 콜레라균의 병원성을 약화시켜 예방접종을 하면 닭 콜레라에 걸리더라도 아무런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그는 마침내 닭 콜레라 예방접종법을 알아낸 것입니다. 하지만 그의 업적을 시샘한 한 과학자는 파스테르의 발견이 우연일 뿐이라고 비웃었습니다. 그러자 파스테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인생에 우연은 없습니다. 제가 끊임없이 연구하지 않았다면 백신 예방법을 발견하지 못했을 것입니다. 물론 우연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 우연과 같은 필연은 준비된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. 우연이란 인과관계없이 뜻하지 않게 일어나는 일입니다. 우리는 우연을 통제할 수 없고 언제 다가올지 예측할 수도 없습니다. 그러나 실력은 노력으로 만들 수 있고 꾸준한 학습과 경험을 통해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. 우연은 항상 강력하다. 항상 낚싯바늘을 던져두라. 전혀 기대하지 않은 곳에 물고기가 있을 것이다. 이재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